안녕하세요, 하임입니다. 오늘은 입력 탭에서 수식과 음악 동영상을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수식은 제곱미터, 분수, 루트 이런 것들이 있고, 여기는 근의 공식이죠. 이런 것들을 여기서 어떻게 넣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식은 기본적으로 입력 탭에 있는데요. 입력 탭에 수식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많이 기본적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 근의 공식이 있죠. 이걸 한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면 내용이 뜨고요. 이거를 편집하고 싶을 때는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수식 편집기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수정을 직접 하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아래에서도 편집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입력을 해서 편집을 할 수가 있고, 일단 이거 크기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크기, 글자 크기를 이런 식으로 늘려주시면 됩니다. 또는 배율을 이렇게 설정을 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넣기, 넣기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이 쓰는 뭐 제곱미터, 분수, 루트 이런 것들 있죠. 이거는 수식 편집기라는 곳에서 여기 수식 편집기 아까 봤던 화면이죠. 여기에서 요런 제곱미터 뭐 또는 분수 또는 루트 이런 것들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요 놈을 선택을 하시면 제곱미터를 입력할 수 있는데 여기에 M, M을 입력을 하고 옆에다가 이를 입력을 하면 이렇게 제곱미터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글자 크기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고요. 넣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분수인데요. 마찬가지로 수식 편집기예요. 여기에서 얘를 선택을 한 다음에 수식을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근호고요. 루트죠. 루트 여기에서 얘를 선택을 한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요거는 일반적인 거, 그 다음에 세제곱근을 하고 싶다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기호들이 있어요. 이 기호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넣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음악 넣기인데요. 여기 오엘이 개체라고 적혀 있는데 오엘이는 한글이 아닌 다른 프로그램에서 만들어진 그런 개체들을 연결한다, 뭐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얘를 눌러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그런 오엘이 개체들을 연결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파일로부터 만들기 얘를 눌러서 음악을 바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뜨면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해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 바로 입력이 되고요. 근데 사실 이거는 오엘이 개체 때문에 한번 했지, 얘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폴더가 있잖아요. 음악이 들어있는 폴더에서 음악을 찝어서 한글로 쭉 그냥 가져오시면 돼요. 요런 식으로. 그게 가장 편한 방법이에요. 그리고 이제 음악이 입력됐다 이러면은 얘를 더블 클릭을 해서 실행을 하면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창이 뜨고 여기에서 열기 버튼을 누르면 바로 실행이 돼요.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여기 보안에서 문서 보안 설정 있죠. 여기에서 보안 수준이 높음 이렇게 설정이 돼 있으면 얘가 실행이 안 됩니다. 보안이 낮, 낮음으로 바꿔줘야 된다. 보안을. 그런 경고 메시지가 뜨니까 얘를 보안 설정에서 낮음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야지 실행이 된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동영상 넣기인데요. 동영상은 오엘이가 아니라 입력에서 멀티미디어, 여기 동영상 여기에서 넣어줘야 된다. 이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동영상을 클릭을 하면 파일이 있으시다면 바로 파일을 선택을 하면 돼요. 클릭해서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한 다음에 넣기 하면 바로 들어가게 돼요. 이렇게 바로 들어가게 되고, 일단 실행을 하려면 이렇게 한번, 또 실행 안 되면 한 번 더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누르시면 바로 실행이 돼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얘가 잠깐 멈추거든요. 이렇게 누르면 멈췄다가 다시 누르면 이렇게 실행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얘를 멈추고 싶으면 바깥쪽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멈춰집니다. 이게 일반적인 동영상 넣기고요. 그 다음에 링크를 건다고 하죠. 링크를 거는 웹 동영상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클릭을 해서 웹 동영상 부분에 이렇게 주소를 복사한 거를 이렇게 넣어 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 유튜브 주소 이렇게 넣고 넣기를 하시면 이렇게 바로 들어갑니다. 마찬가지로 실행을 하려고 하면 이렇게 한번 누르면 되는데 반응이 안 먹으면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돼요. 얘가 조금 늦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면 유튜브 화면에서 보는 거랑 똑같이 이렇게 실행이 되죠. 이렇게 넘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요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넘길 수도 있고, 종료하려면 이렇게 바깥쪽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크기도 이런 식으로 늘렸다 줄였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입력 탭에서 수식, 음악, 동영상 넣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자주 쓰는 거, 특히 제곱미터 수식 같은 경우, 그 다음에 동영상 넣기, 요거는 되게 좋은 기능 같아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임.